일야 보다가 잠들어 버려가지고 국야를 방송을 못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기다렸던 분들 죄송하고, 왜냐하면 계속 새벽에 물부가 있다 보니까 방장이 아까 말했잖아. 밤샜다고 했다 애가. 그러니까 잠깐 이제 잠들어 버렸어. 체력이 요새 좀 딸리나. 아, 그래서 이 믈브 시즌에는 좀 체력이 좀 딸려.
혼슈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혼수도 어서 와라. 체력이 딸려. 그래서 여러분들아, 오늘 1야가 좀 너무 아쉽지, 그자? 우리가 6경기 중에서 틀린 경기는 오릭스하고 한신인데, 그래, 주력 두 개를 딱 이게 갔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야. 그리고 이 부주력이 배당이 좋잖아. 5배가 넘어가잖아. 해외 같은 경우는 이게 8배가 넘어가잖아. 8배가. 그잖아. 그러면 5콩 10콩만 찔러도 얼마고. 근데 이제 우리가 <laughs> 구독자 게시판에 하필 또 오릭스 좋아 보여서 오릭스 승하고 세이브 풀 요걸 한번 더 갔다 애가. 그래서 좀 아쉽다는 거야. 그자? 근데 뭐 나쁘진 않아. 그자? 여러분들 아이. 만약에 여기다가 만약에 요거 한신을 밑에다 낀 값 붙으면 더 더럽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오늘은 이거 부주력 갔을 거 아니야. 부부주력도 아니고 오늘은 주력 부주력이기 때문에 이거 오늘 부주력은 갔을 거 아니야. 이것도 안 갔어. 또 주력만 갔어? 아, 우리 시리스님 어서 오시고. 물어보자 한번. 부주력 안 가? 여러분들? <laughs> 부주력 안 가?
시리우스님 별풍선 1500개 달콤해 콩.
아, 우리 또 시리스님 또 한 달 감사합니다. 어? 아니 물어보자. 아니 부주력 안 가? 세폴 이런 거 부담 안스럽잖아. 응? 부주력을 안 가? 응? 안 가? 아니 가면 간다, 안 가면 안 간다. 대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가? 주력만 가? 자, 롯데 1점 냅니다. 롯데 이겼으면 좋겠다. 응? 아, 현장이라 부주력 못 갔다고? 아, 메인만 갔다고? 배당 좋은 경기들 가면 좋은데 왜? 아, 오늘도 주력만 갔어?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보면 <clears throat> 아, 주력만 가? 아, 따마. 부주력을 왜 안 가지?
콩. 마지노님 별풍선 2000개 달콤해 콩.
아, 우리 또 마지막에 뭘 또 킥뷰를 그거를 해 또.
부끄럽게도 퀵뷰 구걸합니다.
아. 마지막에 야구나 보러 가자 형. 야구나 보러 가. 어? 형 우리 야구나 보러 갑시다. 야구나. 어때? 언제 갈래? 야구장 가, 야구나 보러 가자.
방장은 이제 금요일날 가는데 다음 주 화수목 중에 한번 갈래? 우리 그 부산 분들 해가지고 야구장 정모나 할까? 화수목에 NC랑 한단 말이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야구장 정모. 자, 일단 킵 좀 드리고. 근데 여러분들아, 우리가 이제 메인 금액이 좀 올라가는 경기들은 주력만 가도 뭐 크게 상관없는데, 요렇게 가볍게 갈 때는 부주력 가세요. 오케이? 그리고 지금 이런 그 세폴, 뭐 네폴 이런 경기들도 잘 들어오고, 그러니까 부주력을 나는 솔직하게 말해서 부부주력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내가 5콩에서 막 땡기는 대로 뭐 정해진 금액은 없는데 10콩 사이로 가거든. 제일 밑에 거 부부주력 같은 경우에는 스크 동점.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부부주력 말고 부주력은 나는 항상 가. 주력, 부주력 이렇게 했을 때. 야, 상재야, 그 뭐고 다음 주 야구장 한번 갈래? 화수목 사직에서 하는 거. 시간 돼? 네, 요거만 물어보고 가자. 화수목 시간 되냐? 야구 보러 갈래? 화수목, 다음 주 화수목. 끝나고 또 소주 한잔 먹고 하게. 어디 갔노 저 인간 저거. 스케줄 보고 있나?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연락도 해. 카톡으로 카톡 해라. 자, 일단 놔둬놓고 여러분들아. 앞에 서두가 좀 길었기 때문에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물부 요새 너무 좋기 때문에 내일도 주력을 미리 이야기를 하자면 물부로만 주력을 갈 예정. 아시겠죠? 물부로만 주력을 갈 예정이고, 그리고 오늘 오후 경기는 가볍게 갔다면 내일 느바 물부는 금액을 좀 올려서 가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쓱 들어가 보입시다. 첫 번째 경기 클불하고 샌디. 자, 클불이 요새 웃긴 게 스입 당하고 스입하고 스입 당하고 스입하고 요런 상황이죠. 그 다음에 샌디 같은 경우에는 누구 피츠 만나가지고 결국 잘 했죠. 하필 우리가 간 날 그때 더럽게 부러진 거 말고. 근데 내일 같은 경우에는 누구야? 우리 넉살이 등장하잖아. 우리 클래빈저 클불 친정팀 상대로.
리베라 호텔님 별풍선 1000개 달콤해 콩.
아이고 갑자기 뭐야 이거 우리 여러 팬분들아.
다음주 목요일 괜찮습니다 형님.
다음 주 목요일 괜찮다고? 그러면 우리 목요일날 야구장 가자. 목요일날. 오케이. 목요일 야구장 확정.
그 방장에 공지 써가지고 그 표를 미리 예매해 놓을 테니까 목요일 부산 야구장 정모, 정모는 아니고 마지노 형 목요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내가 공지 끝나고 나서 공지 한번 쓸게. 자, 그래서 내일 이 경기는 이제 뭐냐면, 와, 나 벌써 뜨겁네. 방장은 또 금요일로 야구장. 이 경기는 이 클레빈저가 오랫동안 지금 부상을 당했었잖아. 그래가지고 간만에 지금 등판하는 경기인데, 얘가 지금 올 시즌 이 뭐야 마이너에서 그리고 스프링 캠프에서 경기를 거의 안 던졌어. 많이 안 던진 상황이야. 그러면 이게 내일 같은 경우에 얼마나 던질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대신에 이제 샌디가 불펜들이 나쁘지는 않잖아. 근데도 이런 상황 속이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클불로 가는 게 맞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내일 이 경기 뭘로 가자? 클불로 갑시다. 그 다음에 마이애미하고 애리조나. 지금 애리조나가 갑자기 지금 완장에서 지금 빠따가 지금 폭발하고 있는 상황 속인데, 내일 이 경기는 간단해. 뭐가 간단하냐면 마이애미의 이 로저스, 방장이 정말 사랑하는 로저스인데 시즌 초반에 잠깐 흔들렸던 거는 사실인데 확실히 지금 로저스가 살아났잖아. 그런 상황 속에서 내일 선발이 에리가 카스테야노스, 선발 싸움에서 차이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나는 매치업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내일 이 경기 뭘로 가자? 마이애미로 갑시다. 요거 상당히 좋아 보이는 게임 중에 하나. 됐죠? 마이애미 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볼티하고 미네. 지금 이 미네소타가 올 시즌 웃긴 게 모든 물부 팀들 중에서 선발들 지금 1위야. 그만큼 미네가 웃긴 게 얼라들이 지금 다 터져주고 있죠. 그 중에 한 얼라가 또 라이언이라는 거지. 반대로 이 두 투수가 유형이 조금 다르잖아. 볼티의 지금 짐버맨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등판했을 때도 실책쇼가 너무 많이 나왔지. 이 볼티의 끔찍한 수비. 대신에 변화구들은 계속 춤을 추고 있고, 반대로 라이언 같은 경우는 결국 구위가 워낙 좋다. 삼진 잡는 능력도 좋고, 대신에 뭐야, 지금 짐버맨 같은 경우는 지난번 등판했을 때도 방장이 여러분들 주목해봐라. 왜? 변화구들이 너무 좀 춤을 추고 있기 때문에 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 그러면 내일 이 경기는 오늘도 결국 볼티가 풀엔을 했지만 다시 한번 풀로 가는 게 맞아. 됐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볼티 풀엔. 자, 토론토하고 양키. 오늘부로 이제 토론토가 뭘 달성을 한다?
전체 물부팀들 중에서 득점권 타율이 무려 꼴찌를 달성을 합니다. 토론토가. 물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오늘 양키를 잘 먹었는데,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양키가 이제 11연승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매치업. 왜? 그 다음 날 같은 경우에는 또 양키가 누가 나오냐면 코르테스가 나오기 때문에 또 양키 가는 게 맞거든. 대신에 이제 요 경기는 이제 마노아보다는, 타이온보다는 마노아가 우인 게 사실이잖아. 근데 우리는 뭘로 가자? 이거 의리로 양키풀 한번 던져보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의리로 양키풀 됐죠? 양키풀에 잠깐만, 국야 이거 어찌 되고 있노? 다음 주 목요일날 야구장 하나 또 다시 찬스? 미쳤네 이거 진짜. 잠깐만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혹시 부산 사는 분들 중에서 야구장 같이 갈래? 갈 사람 있나? 방장이 표는 내가 예매할 거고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끝나고 술은 또 내가 살 건데, 야구장 안에서 먹는 거는 우리가 좀 뿜빠이 하고, 없나? 부산 사람도 없나? 그럼 마지노 형하고 상재하고 한 네다섯 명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야구장 또 많이 가면 재밌잖아. 어차피 한 5명 6명 오지 않을까? 일단 놔둬놓고 그 다음에 보스턴하고 에인절스 경기 가봅시다. 자, 이 경기 일단 부산 살고 싶다고? 일단 <clears throat> 지금 이 보스턴 재밌지. 요즘 또 야구장 사람 많으니까. 일단 이 경기가 지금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하루 휴식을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시즌 초반부터 계속 기대를 하고 있는 게 보스턴인데, 뭐가 안 터지노? 빠따가 안 터지잖아. 근데 라인업을 보게 되면 빠따가 안 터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전혀 아니거든요. 그죠? 그리고 에인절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누구? 이제 화싹의 뉴 에이스 시즈 그냥 막 공 지리뿌다. 그죠? 공 그냥 지리뿌다 시즈 탱크. 근데 신더가드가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신더가드가 올 시즌 이제 구속을 조금 줄이고 그 다음에 버티고 있는 피칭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결국 이 에인절스가 <clears throat> 이 보스턴 완정에서 그 다음에 보스턴이 홈이라는 부분들에서 그 다음에 보스턴이 와카가 그래도 지금 보스턴 와서 잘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 시즌 초반에. 그리고 지금 보스턴이 지금 연패 중인 상황이잖아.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봤을 때 이 경기는 보스턴이 아예 잡을 수도 있는 게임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뭘로 가자? 풀로 가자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풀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게임. 됐죠? 양키풀, 볼티풀보다 이 풀은 다른 느낌의 풀. 보스턴 풀앤승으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밀워키하고 신시. 뭐 신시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제일 야구를 못하는 팀이기 때문에 반대로 가면 되는데, 밀워키가 오늘도 어제 졌기 때문에 가면 되는데, 문제는 신시에서 그나마 선발 중에서 제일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마을이거든요. 물론 올 시즌 마을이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그나마 09이라든지 그나마 커리어에서 이미 검증이 끝난 게 마을인데, 그래서 우리는 밀워키 저배당을 가지 말고 이 경기는 뭘로만 가자? 언더로만 갑시다.
오드박사님 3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됐죠? 언더로만 갈게요. 신시 경기 저득점. 그 다음에 요 경기 하루 상간에 장소 바뀌어서 다시 리벤지죠. 오늘 뭐 한 골로 세인트가 경기를 이겼는데, 내일 같은 경우에도 그 캔자가 누가 나오냐면 켈러가 나오잖아. 그러면 켈러 같은 경우에는 잘 던지는 날하고 못 던지는 날하고 차이가 분명하게 나는 게 켈러. 근데 잘 던지는 날에는 너무 잘 던지는 게 켈러. 그리고 지금 캔자의 빠따를 생각했을 때 똑같아. 누구? 허드슨 나오잖아. 그러면 이 경기는 저득점 흐름 속에서 그래도 캔자의 켈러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캔자 풀을 가자는 거지. 됐죠? 잘 듣고 있나요? 캔자 풀에 저득점. 그 다음에 이 경기 콜로하고 와싱. 딴 거 없죠 여러분들아. 콜로라도 산에서 콜로라도. 집 밖에 나가가지고 다 두드려 쳐맞고 다시 산으로 와가지고 다 두드려 패고 있는 게 콜로라도. 그리고 와싱 같은 경우는 지난번 우리가 샘플 경기를 분석했을 때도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죠. 뭐라고? 와싱의 지금 샘플 시리즈 때 빠따가 너무 살아났기 때문에 콥 같은 애들 바로 두드려 팬다고. 그래 우리 오버 갔었잖아. 그쵸? 그러면서 양팀의 지금 빠따가 뜨거운 상황인데 여기는 이제 어디에 포인트를 둬야 되냐면 이 마르케스 같은 경우는 092가 워낙 좋잖아. 그죠? 근데 올 시즌 이제 고전을 초반에 하는 거는 사실이고, 반대로 페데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에서 경험이 별로 없어요. 콜로라도 산에서. 그러면 양 팀의 빠따는 똑같이 뜨거운 상황 속에서 그래도 선발에서는 콜로가 우위고, 그 다음에 홈 콜로의 빠따는 확실히 또 콜로가 우위고, 그 다음에 불펜으로 갔을 때도 또 콜로가 우위고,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우리가 뭘로 가자? 콜로 승가, 콜로 마인스까지 갑시다. 됐죠? 아따 왜 이렇게 목이 아프노. 콜로 승가, 콜로 마엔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자, 라스트 게임. 방장이 오늘 준비한 물부의 라스트 게임. 딴 거 없죠? 다저스, 그냥 다저스가 아니고 홈 다저스, 그리고 또 뭐 그냥 다저스가 아니고 홈 유리아스가 등장하는 상황 속에서 그 어떠한 팀들 오더라도 다저스 가는 게 맞는데 하필 누구다? 샘프의 누구? 로돈이 등장을 합니다. 지금 로돈이 화싹에서 샘프로 와가지고 그냥 지금 마구를 뿌리고 있는 수준이잖아. 그리고 전체 물부 자투 중에서 공을 지금 제일 빠르게 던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아, 그러면 이거는 양팀의 뭐 라이벌적인 이슈도 있고 이 경기는 다저스를 가는 게 아니고 배당 좋은 샘프를 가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이 경기 뭘로 가자? 샘프 승을 도전을 한번 해봅시다. 됐나요 여러분들아? 물부 질문! 아, 야구장 재밌겠네. 자, 롯데방가 돌아갑니다 여러분들아. 아, 롯데 오늘 이겼으면 좋겠다. 샘프 승. 여러분들아, 물부 질문. 물부 질문 있나요? <clears throat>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느바 한번 가보입시다. 느바. 자,
으페스픽님 별풍선 33개 달콤해 콩. 60.
보스턴하고 밀워키. 이 경기는 우리가 첫날에 보스턴 승과 보스턴 마엔승을 예상을 했었잖아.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다?
으페스픽님 별풍선 27개 달콤해 콩.
보스턴 애들이 실책도 너무 많았고, 그 다음에 쿰보를 제어를 하다가도 나중에는 제어를 못했고, 그 다음에 결국 보스턴의 농구가 안 나왔잖아. 그자? 근데 수비는 나쁘진 않았어. 수비는 나쁘진 않았어. 그러면 내일 이 경기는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전체적으로 지금 보스턴 애들이 스마트도 그래, 루일도 그래, 뭐 잔잔바리 이제 부상들을 좀 많이 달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그리고 이 경기가 쿰보가 또 미쳐 날뛰는 것도 무섭긴 해요. 그잖아. 근데 우리는 뭐만 포인트를 잡자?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지금 팀 보스턴이 내일 경기까지 만약에 홈에서 밀워키한테 시리즈를 내준다? 그러면 이번 시리즈가 끝이야.
2승 당하고 밀워키 1승 3승을 빼면 끝이야. 그러면 이 경기는 보스턴이 그 첫날에 당했던 부분들을 오히려 수정을 해서 다시 이거는 잡을 게임이 높은 게임이야. 그래서 우리는 첫날에는 보스턴 승을 갔는데 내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뭘로 가자? 이거 보스턴 마인승으로 갑시다. 됐죠? 딴 거 말고 보스턴 마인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멤피하고 골스. 우리가 지난 경기 이제 오버만 예상을 했었잖아. 근데 경기 중에 그린이 퇴장을 당하고, 그 다음에 막판에 탐슨이 자유투 2개를 놓치고, 그 다음에 경기 중에 양팀이 왔다 갔다 하고 진짜 명경기가 나왔던 경기잖아요. 근데 어떤 걸 포인트를 잡자? 확실히 골스가 시즌 후반 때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조던 풀도 이런 큰 경기에서 정말 잘해줬잖아. 반대로 멤피 애들도 경기력이 전혀 나쁘지 않은 상황들. 그러면 내일 이 경기도 우리는 지금 골스가 이번 플레이오프 때부터 해가지고 계속 덴버전부터 해가지고 화력이 좋은 상황, 그리고 계속 지금 오버가 지금 장줄인 상황이잖아. 한번 오버 부러지고 계속 오버 났지. 그러면 내일 이 경기도 우리는 승패로 접근을 하지 말고 결국 오버만 갑시다. 됐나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또다시 뭘로 가자? 멤피 경기 다 득점? 자, 그래서 방장은 요 위에 경기들 가지고 요리조리 요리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됐나요? 전체적으로 뭐 물부 좋아 보이는 경기들, 마이애미, 그 다음 보스턴 프렘, 그 다음에 콜로. 오케이? 됐죠? 자, 다들 건승들 하시고 저는 내일 또 1야 있으니까 1야 오늘 조금 아쉬웠죠. 한 11시에서 11시 반경에 오고 그 다음에 내일 같은 경우에는 국야까지 한번 가봅시다. 자, 다들 건승합시다. 홍! 됐어. 질문 여러분들아, 질문할 거 있으면 하세요. 너무 롯데 동점! 4! 여러분들아, 롯데 동점 질 것 같지가 않네. 이래 돼보면, 와, 이래 돼보면 완중이하고 여러분들아, 완중이하고 준영이하고 이래 보면 와, 롯데 봐봐라. 이런 게임도 역전을 해본다. 미쳐뿐네 이거 진짜. 와, 롯데 미쳤네 진짜 이거. 이게